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네, 반갑습니다.
어디서 오셨죠?
네, 저는 경산 시민모임에서 왔습니다.
아, 경산에 있는 경산시민모임.
네.
제가 알기로는 아주 진보적인 단체로 알고 있는데, 맞습니까?
네, 그렇죠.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.
아, 예.
<laughs> 네, 병산서원이에요.
여기 어디죠?
처음 저는 와봤거든요.
예.
근데 오늘 네네, 날씨도 좋고, 관람하러 오시는 분도 많으시네요.
병산서원. 서해 유승용 선생님을 모시고 있다는 병산서원이라고 그러네요. 저도 한 두 번째 왔고 오늘 세 번째 오는데, 다른 서원보다 특이한 점은 경치가 너무 좋다는 거. 주위 풍광이 너무 좋아서 나들이 삼아 한 번쯤 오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
네, 주변에 다 산으로 둘러져 있고요. 앞쪽으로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낙동강이죠. <laughs> 네. 안쪽 둘러보고 지금 나왔는데 안에서 뭐 특이한 점 설명.
네. 특이한 점은
만대루 맞나요?
만대루라고
네.
아,
아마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저렇게 큰 강당은 없다고 그러네요. 되게 큰 강당이고 공부하는 유생들이 저기서 학습하고 강론도 하고 했던 장소랍니다.
아, 아, 그렇군요.
저기서 보는 경치가 아주 절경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예.
이 좋은 자연 속에서 공부를 했으면 얼마나 잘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네.
아, 예, 그렇군요. 예.
많이 놀러 오세요.
네.
고맙습니다.